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 국면에 언론 장악이라는 키워드가 또다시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어, 이동관 방통위원장 탄핵안 국면이 이어지고 있고, 어, 야당에서는 언론 장악을 위한 이동관 위원장의 등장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정부는 가짜뉴스의 위중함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국면, 어, 언론의 균형이 깨졌고 언론의 자유가 위협받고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게 방송이 그 현 정권에서 보면 사실은 이 전 정권에서부터 유지되어 왔던 프로그램이나 또 앵커나 진행자들에 대해서 사실 좀 불편할 겁니다. 불편하지만 사실은 적당하고 좀 자연스러운 흐름에서 이 교체하고 하는 게 필요한데, 어, 언론에서 지적하듯이 군사작전하듯이 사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없애고 앵커를 교체하고 하는 거는 사실 자연스럽지가 않죠. 저도 이제 아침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다가 이제 춘천에 좌천됐던 기억이 있는데요. 최근에 케이비에스를 사직한 이 기자들을 보면 좀 안쓰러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아, 민주당에서는 이제 이동관 방통위원장에 대한 어, 탄핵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뭐 야당으로서는 탄핵이라는 게 이제 정치적인 압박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전략적인 스탠스라고 보는데, 다만 아쉬운 건 좀 수적 우위를 갖고 있는 민주당이 집권 당시에 좀 방송법 같은 것들을 좀 미리미리 음.
네. 네.
개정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안타까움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고민이 있으셨겠지만 새로운 길을 들어설 그런 이제 출발 선상에 있으십니다. 정치 입문, 출마 이런 키워드들 질문 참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왜 그런 결정을 하신 겁니까?
아니, 아직 뭐 출마를 공식 선언한 건 아니고요.
<laughs> 고민하고 있으신 거죠, 그죠? 예.
아, 이제 제가 아침 저녁 박경수입니다. 이 책의 이 북콘서트를 다음 달 이 일 계획하고 있는데요.
네.
그날 아, 출사표를 던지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사 프로그램이 사실 정치적 외풍을 많이 타는데요. 그걸 지켜주는 건 사실 시청자, 국민밖에 없거든요.
네.
저는 좀 올곧은 언론인들에게 좀 정치적인 어려움이 없도록 좀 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국민들의 알 권리 그리고 진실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넓혀드리는 게 굉장히 민주주의 사회에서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네.
결국 그 힘이 이 입법, 정치력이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고민하고 계신 지역구가 이제 마포 갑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노웅래 현직 의원 사선이고요.
네.
어, 노 의원과 리턴 매치를 계속했던 강승규 전 의원도 어, 뭐 다른 지역으로 갈 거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마포갑 주민들은 어떤 지역 일꾼을 원하는 지역이라고 보세요?
제가 이제 마포에서 이제 오십육 년간 살아왔어요.
네.
마포 토박인데 또 직장도 비비에스 불교방송도 또 마포에 있어서 마포를 떠나본 적이 없는데, 노웅래 의원께서 이제 사선이시잖아요. 이십 년 정치를 해오셨고 또 좋은 면들도 많이 계시지만 지금은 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새로운 마포의 미래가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가장 큰 거는 경의선 숲길인데요. 뭐 구민도 그렇고 뭐 직장인들도 안 걸어보신 분들이 없을 텐데, 이 경의선 숲길을 사실 이제 숙부님이 구청장으로 계실 때 십 년 동안 공들여서 이제 만들어 놓으셨지만, 제가 연남동에서 공덕동까지 걸어보면 사실 이게 좀 부족한 부분들이 아직도 많이 보입니다.
네.
나무가 좀 적어서 이 녹음이 부족해서 더위에 많이 걷기 어려운 코스도 있고, 그래서 경의선을 좀 더 친환경적인 이 마포의 중심로로 조금 더 보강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아현동에 가보면 삼거리에 이제 굴레방다리가 있거든요. 그 지역에 이제 아파트들이, 대규모 아파트들이 들어섰어요.
네.
그 아파트들의 주민들도 그렇고 이 공원이 너무 없다 이런 지적을 많이 하시는데, 거의 아현 산업정보학교가 있어요. 근데 그 학생들도 매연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직업학교이기 때문에 아현 정보산업학교를 좀 이전을 추진하면서 그 자리에 좀 녹지를 조성하면, 공원을 조성하면 어, 학생들에게도 또 지역 주민들에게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정치인으로서의 새로운 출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박경수 전 비비에스 보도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지켜봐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